택배 왔어요.
Yeah. 어. 아날로그 소년. 오케이. Uh, check it out. Yeah. 택배가 왔어요. 택배가 와. 택배가 왔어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택배가 와.
오늘도 어김없이 함께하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수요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퇴근길 방송 Let's go!
난 백투에서 할라 어디든지 가요. 제주도 독도 빼곤 하루 만에 가요. 도서와 산간 지역은 좀만 기다려봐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퇴근길 방송 어제 하루 쉬었는데, 예, 오늘 제가 아주 폭발적인 종목 갖고 오느라고 하루 쉬었나 봅니다. 자, 급등 종목 한번 만나보죠. 급등주, 예, 방송 Let's go!
아무리 봐도 그 복장만은 부담돼요. 난 오늘도 행복을 배달해.
자, 이번 급등주 여러분들 이 주 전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공개했죠. 이십이 퍼센트 갔습니다. 그거 후속주 준비해놨습니다. 화면과 목소리가 정상이라면 다 같이 한번 올려볼까요? 택배 왔어요! 네, 콜럼버스님.
네.
오늘 택배 왔어요의 힌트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아, 이 택배. 아, 죽겠습니다. 집에 자꾸 택배가 와요. 택배 주문 좀 하세요?
네, 자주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집에 택배 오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습니다.
아유, 수익 보면 더 좋겠죠?
네.
기름값, 핸드폰값, 밥값 그게 전부 다 내 호주머니에서 나가. 그래서
자, 오늘 관련돼 있는 종목 씨제이 샵, 이마트 몰, 엔에스 홈쇼핑, 롯데마트, 예, 쿠팡, 위메프, 티몬 할 것 없이 다 관련주야. 여기에 묶여있어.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매일매일 기다리고 있는 그 희망의 상자 맞아요. 택배, 택배 관련주 갖고 왔습니다.
내 목소리가 들리는가? 뱃소리만 울리면 가슴이 뛰는가?
하루 만에 깜짝 놀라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제이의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후속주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이십이 퍼센트 같죠. 여러분들 요 종목 후속주 골라왔고요. 잡아보실 분들은 재방송하시는 분들도 참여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또 한 번 말씀드려요. 공일공 오일공사 오오칠칠 번으로 성함 남겨주시면 요 채팅방 그리고 실시간 방송까지 함께할 수 있다라는 거 꼭꼭 눌러주세요. 공일공 오일공사 오오칠칠 번으로 여러분의 성함만요.
마치 홍길동처럼 여기저기 번쩍 슈퍼맨 망토 대신 조끼를 걸쳐 네모난 벤츠
네, 반갑습니다. 인트로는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은 택배와 관련이 있습니다. 콜럼버스님, 아, 택배를 보통 하루에 얼만큼 주문하세요?
네네. 어, 그래도 이, 삼 일에 한두 개씩은 받는 것 같습니다.
이, 삼 일에 한두 개씩요?
네네네.
아, 택배를 그래도 이, 삼 일에 한두 번씩 많이 하는 건 아니네요.
어, 네, 뭐, 적당히.
적당히.
그래, 네, 그래도 작년보다는 훨씬 더 택배를 많이 이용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나, 남성분들은 택배 잘 이용 안 해요.
아니요, 그래도 요즘에는 일 인 가구 많이 늘어나면서 뭐 쿠팡 같은 데에서 뭐 생수 같은 것도 뭐 생필품, 뭐 식료품 다 시키기 때문에 요즘엔 남녀 할 거 없이 다 택배를 이용합니다.
네. 아, 그, 그래요?
네네.
아, 아, 저는 택배를 거의 한 일 년에 한 두 번 하나? 예.
아, 아직도 온라인을 이용 안 하시고 다 이렇게 직접 가서 사시나요?
네? 네.
아, 옛날 사람입니다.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자, 봐봐요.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물어볼게요. 물어볼게요. 분명히 저 같은 사람 있어요. 나는, 나는 아직도 택배를, 택배, 어, 이용을 잘 하지 않는다. 하지 않는다. 어, 일 번. 아니, 나는 겁내한다. 겁내 주문 택배 이용한다. 이 번. 봐봐요. 나 같은 사람 있다니까. 올려줘봐요. 올려줘보세요, 여러분들. 분명히 있다니까요. 저 옛날 사람 아닙니다. 겁내 이용하네. <laughs> 아, 택배 이용 많이 하네요. 아, 아, 제 생각이 틀렸습니다. 아, 이 번, 이 번. 아하. 아, 이화신님 오늘부터 저랑 친친. 예, 이화신님 오늘부터 저랑 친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택배 이용 많이 합니다. 제가 졌습니다. 아, 맞아요. 그러면 오늘 이 택배를 겁내 이용하는 이 생활 환경 속에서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급등주 포착됐습니다. 지난주 이 주 전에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켄코아 로지스 이십이 퍼센트 수익률 상승률 보였고요. 보였죠? 자, 이번에, 이번에 후속주, 후속주, 예, 택배 관련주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업에 대해서 한번 만나봐야 되겠죠. 나는 후속주, 후속주 받아보겠다면 지금 성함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 뒷 네 자리 올려주세요. 네 자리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빼곤 하루 만에 가요. 또 소와 산간 지역은 좀만 기다려봐요. 조끼 하나 걸치고 달려가는 슈퍼맨 건당 얼마 안 돼. 요즘에 조금 불편해. 해가 져도 여전히 배그.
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갈 수밖에 없는 택배 관련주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성함과 전화번호 뒷네 자리 바로바로 신청해 주세요. 문자로 방송 끝나고 공개할게요.
네, 하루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신규 확진자 수가 천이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삼 차 대유행의 정점이었던 지난해 십이월 이십오일 이후 육 개월 만에 가장 많은 수치로 올해 일월 사일 어, 그때 천이백 명, 천이십 명 정도 되었는데요. 그 이후로 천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온 것도 처음입니다. 이에 따라 국내에서 코로나 사 차 대유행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고요. 김 총리는 이날 오후 서울 정부청사에서 주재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이같이 전하며 다시 한번 모든 역량을 코로나십구 대응에 쏟아부어야 할 비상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다시 한번 코로나의 이슈가 부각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맞습니다. 백신이나 진단키트 등이 많은 테마가 있긴 한데 그중에서 우리는 제지산업, 종이 여기에 관심을 기울여 보아야 하는 거죠. 현재 코로나 재확산이 되면서 다시 한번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가 되는 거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가 작년에 코로나로 겪으면서 얼마나 많이 힘들었어요. 그렇죠? 요즘에는 쿠팡, 마켓컬리, 이마트, 쓱닷컴 등 많은 물품들을 오프라인에서 직접 사는 것보다 오프라인에서 구매하는 것이 훨씬 편하다는 것을 인지하게 되었고 온라인 물품 구매가 익숙해졌습니다. 실제로 한국교통연구원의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르면 국내 택배 서비스 이용 행태가 논문에 따르면 일반 시민이 뭐 천백오십삼 명 대상으로 이제 월평균 택배 이용 건수 조사한 결과 코로나십구 발생 전보다 오십육 점 오 퍼센트 급증했다라고 합니다. 놀랍죠?
네, 맞습니다. 그럼 당연히도 택배 산업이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이러한 추세는 전 세계적으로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올해 들어서 골판지나 백판지와 같은 포장 용기에 들어가는 펄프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도 제지 기업들은 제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고 이는 곧 강한 실적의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전문가들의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그중 당사는 골판지 제조에 사용되는 골판지용 라이너 및 골심지를 생산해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원재료 단가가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매출액은 늘었으며 판매 관리비 관리에 성공하여 작년 백육십사억이었던 영업이익을 올해는 작년에 비해 두 배나 늘어난 삼백십억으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또한 주요 골판지 기업 중 가장 원지 비중이 높은 만큼 가격 인상 시 최대 수혜가 예상됩니다.
네. 어, 코로나의 이 특수상황에 사회적 거리두기 심화가 된다면 여러분들 폭등할 수밖에 없는 제지 산업의 으뜸 종목, 급등 예상 종목 갖고 왔고요. 여러분들한테 이 주 전에 방송에서 드렸던 캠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드리자마자 이 주 동안 몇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급등세를 보여줬다라는 거죠. 자, 요 종목의 후속주 여러분들한테 바로 방송 끝나면 문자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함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 남겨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지 않게 발송해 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일공사 오오칠칠 번, 공일공 오일공사 오오칠칠 번으로 연락 주시면 성함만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문자로 바로 종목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모스님 한 말씀 하시죠.
네, 오늘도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또 더 좋은 종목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켄코 에어로스페이스 후속주라고요. 이십이 퍼센트.